안녕하십니까, 양성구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호구를 정리하는 법, 그러니까 호구를 자리에 놓고 또 가방에 싸거나 호구 다이에 넣어놓고, 또는 가방이 없을 때는 이제 맨손으로 호구를 이제 싸는 법, 정리하는 법을 이제 배웠는데요. 요번 시간에는 죽도를 관리하는 법을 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죽도 관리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죽도가 새 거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새 걸 받아보시면은 물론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완전 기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새 거로 보시면은, 잠시만요. 이게 칼이 여기 이제 줄들이 있어요. 이 줄은 풀어내셔야 돼요. 자, 이 끈은 끊어내 버리고요. 자, 앉아서 할게요, 제가. 그러면은 이렇게 죽도가 있어요. 일단은 대부분 이제 일단은 이 쇠죽도인데 요거를 푸는 것부터 배워보셔야 돼요. 자, 푸는 건 어떻게 하냐? 여기 있죠? 요 부분을 한 개씩 한 개씩 돌려가면서 풀어내세요. 자, 이렇게 완전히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요 끈도 요거 있죠? 요것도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당기거나 또는 늘리거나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풀려져 있다. 이렇게 하면 풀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벗겨내면, 자, 이게 선역하고 중역 연결된 끈이고요. 여기에 이제 우리 고무가 있습니다. 바킹. 그리고 이제 손잡이 부분. 자, 손잡이 부분을 빼고요. 자, 그러면은 이 R죽도가 나오는데 여기 이제 하나씩 분해해 볼게요. 일단은 요 부분 뒷부분이에요. 여기 옆에 부분, 여기 앞에 부분이었죠. 요렇게 풀어보면은 여기 이제 뱃살이 이렇게 나와요. 뱃살이 이렇게 네 쪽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쇠붙이가 나오는데 요건 이제 죽도가 안 흔들리게끔 잡아주는 건데 사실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건 좀 이따 뺄게요, 제가. 자, 죽도가 이렇게 네 죽도가 나오는데요. 일단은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여기다 뭐 초칠을 하시거나 뭐 하시는 분들 많아요. 많은데, 사실 뭐 초칠까지는 제가 생각할 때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 마디가 새거 같은 경우는 이 마디가 안 들어가요. 왜냐면은 이 마디가 왜 들어갔으면 좋겠냐면은 이게 우리 이렇게 유격이 좀 있어야지 소리도 잘 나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마디를 저는 깎아줘요. 어떻게 깎냐? 이 마디 부분 있죠? 요 마디 부분을 바닥에다 이렇게 갈아서 이제 갈아내요. 그러면은 요 유격이 지금 요건 마디를 안 간 거거든요. 이 유격이 좀 이렇게 그래서 쿠션 작용을 해서 소리도 잘 나고 하더라고요. 이게 꽉 묶여 있는 상태에서는 소리가 덜 나요. 근데 이렇게 좀 헐렁하게 되어 있으면 소리가 잘 납니다. 그래서 마디만 좀 깎아 주시고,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다시 원위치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먼저 맞춰 놓고, 자, 손잡이부터 껴줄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대살이 많이 부러졌다. 대살이 부러졌으면은 이렇게 풀러갖고 부러진 대살만 제거하고 나중에 이제 살아있는 대살, 그러니까 이제 아직 쓸만한 대살을 다시 살을 껴 놓으시면은 됩니다. 대신에 이 죽도 넓이가 좀 다른 게 있거든요. 넓거나 좀 좁거나 한 것도 있으니까 그것만 좀 이렇게 잘 잡아주셔갖고, 그러니까 잘 잡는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오니까 그것만 이렇게 좀 모양이 이쁘게 잘 나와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 고무 파킹 끼고, 그 다음에 중력 끼고 선역 끼고요. 자, 그리고 여기부터, 자, 여기부터 일단 우리 이거 풀렀었죠. 아까 한 대충 요 정도 잡아주고 매듭을 져서 구멍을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주면은 그 매듭이 되는 거예요. 자, 매듭 만들어 놓고 여기 첫 번째 구멍에다 집어넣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쪽 구멍에다 집어넣고, 자, 위에서 아래로 당겨요. 자, 좀 팽팽하게. 자, 여기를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구멍 있죠? 이 구멍 안에 넣습니다.
자, 구멍 하나 넣어서 한 번 더 당겨주고, 자, 위로, 아래에서 위로 올려준 다음에, 자, 여기를 잡아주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돌려 감아요. 쭉 당겨서, 자, 여기 모양 한번 잡아주고요. 이렇게 여기 또 잡아주고 안 풀리게, 자, 여기 또 집어넣고, 딱 잡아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돌려줄 거예요. 끈이 거의 다 남을 때까지. 자, 그리고 한 요 정도 남으면은, 자, 여기 구멍 안에 넣습니다. 자, 넣고, 자, 요거는 이제 잘라 버리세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죽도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중엽 맺는 법을 거의 대부분 모르시는 분도 많아요. 이 중엽 맺는 법, 일단 푸는 법. 푸는 건 뭐 간단하죠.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해서 풀고, 여기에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이제 푸른단 말이죠. 자, 풀게 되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는데 지금 요게 지금 그냥 여기 매듭이 하나 없어요. 매듭이 없으면은 얘가 왔다가 헐렁하면 왔다 갔다 이렇게 들랑달랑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묶기 전에 여기에 한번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기만 하면 돼요. 매듭이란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여기 매듭 한 번만 잡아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서, 자, 위에서 아래로 합시다. 뭐 밑에도 위로 해도 관계는 없지만 저는 위에서 아래로 합니다. 이렇게 세 바퀴 돌 거예요. 자, 세 바퀴. 자, 이렇게 세 바퀴가 됐죠? 이렇게 됐으면은, 자, 잘 외우세요. 자, 여기 줄 안으로 집어넣어요. 자, 그리고 이 구멍 안으로 다시 넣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로 왔죠? 여기서 대각선 온 거에 대각선 와서 다시 구멍 안으로 집어넣어요. 다시 여기 안으로 집어넣어요. 이 구멍 안으로. 자, 여기서 더 이쁘게 좀 이렇게. 자, 됐어요. 자, 요때 우리 여기 이 구멍을 조금만 여유 있게 잡아줄게요. 이제 그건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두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구멍을, 여기 나온 구멍, 여기 대각선 나왔죠? 자, 여기를 다시 집어넣어요. 그리고 다시 이 구멍을 나눠 넣습니다. 자, 좀 더 모양 이쁘게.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이제 마무리. 요거 나온 거를 아까 조금 헐렁하게 잡아준 데 있죠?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얘가 좀 잘 안 들어갈 텐데 이 구멍 안으로 이렇게 넣어줘서 꽉 당기지 말고 한 요 정도, 요렇게 요 정도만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남은 거는 잘라서 버리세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매듭이 이렇게 됩니다. 물론 거꾸로 위에서 아래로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이게 근데 조금 매듭을 묶을 때 너무 꽉 묶지 말고요. 조금만 헐렁하게 해줘요. 이렇게 좀 유격이 있게. 자, 근데 이게 너무 유격이 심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묶기 전에 여기에 한번 감아서 한번 이렇게 감아갖고 당겨주면은 여기 매듭이 하나 젖으니까 그러면 여기 딱 걸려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예, 여기까지 이제 죽도 관리하는 법이고요. 이 죽도는 평상시에 한 뭐 두세 자루 정도는 조금 비치를 해주시고요. 뭐 죽도 가방에 있으면 죽도 가방에 넣고, 자, 여유분으로 이제 두 자루는 좀 남겨두고 한 자루는 이제 쓰시고 부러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다시 죽도집에 넣는 걸 빼서 사용하시고 그렇게 이제 조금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죽도 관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뭐 좀 허술하긴 하지만 그래도 죽도를 풀고 묶는 거 또 이런 부분들 이제 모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도복 관리하는 법을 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